카페 창업의 모든 것.
뒤쪽에 급수를 먼저 연결을 하시고,
음, 잠시만요.
저기 급수 엄청 쉬워, 쉬워야 돼요.
급수 어디 있어요?
파란 색깔 라인.
아, 파란 색깔.
네.
어.
가지고 이건 배수.
네, 배수 연결.
배수 전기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열면은 이게 이쪽에 전원 버튼이 있어요.
네, 전원 버튼.
켜볼게요.
네.
총 사 단계로 나뉠 거예요. 이게 켜지는 게.
네. 어허.
네, 총 사 단계로 나와요.
음, 요렇게 일, 이, 삼, 사 단계.
네. 물 보충은 뭐냐면은 급수로 해가지고 보일러 쪽에 물 보충한다는 말이고, 점검은 그냥 이런저런 브로맥 같은 거 점검하는 거고.
네. 네.
소리 보이죠? 보일러
네.
가열 내나 보일러 가열,
네.
세척, 브로맥 세척.
보일러 가열이 지금 이거는 좀 전까지 켜져 있었던 거고 원래는 얼마 정도 걸려요?
원래는 한 일 분, 이 분? 이 분?
일, 이 분?
이 분 정도?
아, 금방 되네.
네, 금방 돼요. 그 다음에 메뉴는 엄청 많아요. 많은데 제가 줄여 놓은 거고,
네. 네.
엄청 많아요. 메뉴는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네. 이거를 조절.
그리고 글라이, 어, 그라인더가 두 개라서 뭐 롱고는 오른쪽 거, 리스트레토는 왼쪽 거 설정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네네.
음흠, 설정으로.
뭐 예를 들면은 들어가면은 자자자자자 이렇게 어, 용량까지 다 세팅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라인더 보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음.
뭐, 뭐 많아요. 근데 뭐 쓸 필요는 없고. 음.
처음에 설치할 때 설정을 해주시는 거죠.
음. 그렇죠.
네.
이게 그리고 그라인더 양이 총 오까지 가능해요.
네. 네.
오가 넘어가면은 이제 오가 되면은 총 이십이 그램까지 당기고요.
네네.
네. 반자동급 정도 당긴다 보시면 돼요.
네.
들어가서
메뉴는 몇 개까지 설정이 돼요?
메뉴는 잠깐만요. 둘, 넷, 여섯, 여섯, 둘, 셋, 스물둘, 스물둘, 스물넷. 메뉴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기만의 메뉴를 이렇게.
추가로 더.
예. 자기만의 메뉴.
네.
이름도 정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좀 할머니다, 진한 거, 연한 거, 아, 그런 거, 그런 것처럼.
응. 어, 다방 커피. 응.
메뉴는 뭐 무제한으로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해보진 않았지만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으니까.
네. 응.
마지막 세척. 제일, 제일 중요한 세척.
와이프를 보고 한다고?
이거는 이렇게 가로 열린 거구나.
가로가 열리는 거.
맨 처음 이거 빼면은
네. 네, 찌꺼기 통 빼고.
저기 안쪽에 이거 이거 이쪽 홈 부분에
잠깐만요. 응.
홈 부분 이거를 누르면은 눌러볼게요.
네. 네. 네.
누르면은 딸깍 할 거예요.
네.
딸깍 하죠. 그 다음 이거를 밑으로 빼요.
네. 네.
그럼 빠, 빠질 거예요. 이렇게
아, 오케이.
물로 씻어주고 이것저것 가져 올리면은 이렇게 씻어주고 숟가락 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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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걸 때도 쉬워요. 이거를 위에서부터
음.
과장님 물어볼게.
걸고 나서 내려요. 붙여, 이렇게 붙여. 그 다음에 내려,
네. 아.
내려. 그 다음에 올려.
아.
끝이에요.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뺐다가 다시.
했다가 위에서부터 올리고 나서 내리고 나서 쭉 올려.
네. 네. 뺐다가 다시.
했다가 위에서부터 올리고 나서 내리고 나서 쭉 올려.
네. 네.
끝난 거예요.
아, 뭐가 걸리는 거구나.
네, 끝난 거예요. 이제 안 움직일 거예요.
아, 네네.
그 다음에 닫으면은
찌꺼기통.
닫으면은 뭐 하나만 뜰 거예요. 불어 점검 자가 테스트 누르면은 지가 제대로 꼽혔는지 안 꼽혔는지 알 거거든요.
네. 네. 음.
안 꼽혔으면 제가 안 꼽혔다고 뜨겠죠.
네.
어, 다 된 거예요.
음.
관리 엄청 쉬우니까.
네.
그리고 뭐 원두가 없다 하면은 또 경고 뜰 거고, 물이 없다 경고 뜰 거고.
네. 네. 음. 그 다음에 청소는 저거 안에 브로멜하고 찌꺼기 통만 하면 되나요?
예, 딴 거 필요 없어요. 다른 거 필요 없고
다른 거는 필요 없고 앞에 요런 거 분리해가지고 청소하고.
이런 거만 대충 뭐 해가지고 물, 물 좀 흘려주고 이런데
음.
물 좀 흘려주고 그러면 끝나는 거라서.
네네. 이거는 이제 매일매일 하는 청소고 약품 같은 거는 안 쓰나요?
약품은
음.
한 뭐 원두를 상황에 따라 아시겠지만 좀 한 분기마다 한 번 정도?
일주일?
아니 아니요, 분기 한 삼 개월, 이 개월, 뭐 삼 개월마다 해도 적당할 것 같아요.
삼 개월 한 번? 어, 약품 청소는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네.
알약, 가루약이 좋겠죠.
음, 가루야.
넣고 나서, 네. 이게 뭐지? 이게, 이건 없는 것 같다, 사장님.
안에 세척물통 그거는 언제 쓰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어.
머신을 키거나 끌 때 청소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때 사용하는 물이고, 그리고 또 이거 청소할 때, 자동 세척할 때 청소하는 물이에요.
네. 네.
먹는 물 아니에요. 네. 그냥 청소할 때만 쓰는 물.
아, 그러면 이, 요건 얼마 정도 채워놔야 돼요?
이게 한 팔 분만 쳐줘도 될 것 같아요. 많이 쓰진 않아서 머신을 안 껐다 키거나 청소를 안 하면 이 물이 안 달 거예요.
음, 네.
네.
음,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세척용 물.
네. 이것도 없으면 되니까 채워주시면 돼요.
네. 네.
끝.
커피 머신 추출하는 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야, 추출 찍이지. 오른쪽 왼쪽 거 골라보세요.
하나씩 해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설정 잡아야 되는데 일단 오른쪽 거 해볼게요.
네. 가려집니다.
퀄리티 나올라 모르겠다.
오, 좋죠.
지금 이거 룽고 뽑은 게 한 십팔 그램, 십구 그램 맞춰놨어요.
네. 네.
잘 나오죠?
네.
아, 보세요.
어, 네. 음, 크레마도 많고 괜찮죠?
음, 많이 살아있죠, 크레마.
네.
끝이에요.